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반년차 새댁입니다. 신혼집을 구하려고 하니 집값이 너무 비싸서 시부모님 건물에 얹혀 살고 있습니다. 저랑 남편 둘 다 직장을 다니고 있고 둘 다 요리를 정말 못합니다. 그래서 퇴근하면 바로 위층으로 가서 어머님이 차려주시는 밥을 먹고 있어요.
둘 다 요리를 못하니 어쩌겠니? 그 덕분에 너네 얼굴도 자주 보고 좋구나.
제가 요리를 좀 배웠어야 했는데 항상 죄송해요.
아니다. 우리 아들도 요리 못하는데 요즘 세상에 꼭 여자가 해야 된다는 법이 어디 있니? 친정엄마가 차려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먹어라. 항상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라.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님. 저희 어머님은 제가 요리 못하는 걸 이해해주시고 매번 식사를 챙겨주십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항상 남편과 같이 설거지와 뒷정리를 함께합니다. 어머님 덕분에 매일 맛있는 밥도 먹고 저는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남편에게는 5살이 어린 여동생이 있습니다. 아직 미혼인데 살짝 통통한 편이에요. 시누이는 제가 본 후로는 항상 다이어트 중이었어요. 남편 말로는 10년은 넘은 것 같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굶었다 먹었다가 반복하고 각종 약이랑 식품의 힘을 빌리는 그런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 그러는 건 저와 상관없으니 괜찮아요. 그런데 꼭 밥 먹으러 가서 주문하려고 하면 옆에서 엄청 짜증나게 합니다. 하루는 어머님이 집에 안 계셔서 남편이랑 아가씨와 같이 셋이서 음식을 시켜 먹게 되었습니다. 오빠, 나 오랜만에 낙곱새 먹고 싶어.
낙지랑 곱창이랑 새우 들어간 거?
응, 우리 그거 시켜 먹을까? 아가씨도 저번에 낙곱새 좋아하는 것 같던데 그거 시켜 먹자.
뭐? 낙곱새? 저는 다이어트 중이니까 이따 집에 있는 오이 먹을게요. 둘이 알아서 시켜 먹어요. 언니, 그리고 곱창 그거 다 똥인 거 알아요?
네? 똥이요?
똥 묻은 거 제대로 씻지도 않고 요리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소똥을 먹는 거라고요. 그리고 그거 다 주방 세제로 씻는 거래요.
그러면서 아가씨는 유튜브 영상으로 소비자 고발 프로그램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언니, 봐봐요. 곱창에서 소화되다만 옥수수가 나왔대요.
저도 알아요. 근데 그거 옛날에 일부 가게에서 그런 거지. 요새는 진짜 깨끗하게 해서 팔고 있어요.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똥이 묻어있을지 누가 알아요?
저는 시누이 때문에 밥맛이 떨어져서 결국 해물찜을 시켰습니다. 오빠, 우리 그냥 해물찜 시켜 먹자.
해물찜, 아까는 낙곱새 먹고 싶다며?
낙곱새 먹기 싫어졌어. 해물찜 시켜 먹자. 그렇게 해물찜이 도착했고 시누이는 또 시작을 했습니다.
뭐야, 해물찜에 살이 없네? 콩나물도 굵은 걸 써야 맛있는데 이 집은 별론데?
언니, 꽃게가 냉동이라 퍽퍽하지 않아요?
아가씨 아까 안 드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언니, 해물은 살 안 찌는 거 몰라요?
맞아. 쟤 저러면서 맨날 다 먹어. 신경 쓰지 말고 냅둬.
그렇게 음식을 셋이서 싹싹 비웠습니다. 그러더니 시누이는 또 불평을 합니다.
아, 맞다. 다이어트 하는 중이라 염분 조절했어야 했는데 짜게 먹어서 망했네.
그리고는 식사 후에 꼭 단 걸 찾습니다. 제가 밥 먹고 다 같이 먹으려고 아이스크림을 사다가 포장해서 냉장고에 넣어놨었습니다.
언니, 혹시 아이스크림 찾아요? 그거 내가 지금 먹고 있는데 언니 근데 딸기맛 말고 다음엔 초코맛 사오세요. 이 집 아이스크림은 초코가 더 맛있어요.
그러더니 앉은 자리에서 혼자 한 통을 다 먹었습니다. 다 같이 접시에 나눠 먹으려고 했었는데 말이죠. 침 묻은 숟가락으로 퍼먹길래 저는 맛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어머님께서 여행을 가시게 되었어요.
아가, 나 없는 동안 요리한다고 힘 빼지 말고 마음 편히 사 먹어라. 일하느라 힘든데 살림까지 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네, 어머님.
그런데 부탁이 하나 있다. 네 시누 걔도 요리 못하잖니? 저녁 먹을 때 불러서 같이 좀 챙겨줘라.
걱정 마세요. 아가씨 퇴근하면 바로 저희 집으로 오라고 할게요. 그렇게 며칠 동안 시누이는 퇴근하고 저희 집에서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 첫째 날 저녁은 찜닭을 시켰어요.
언니, 이거 다 간장 아니고 캐러멜 색소로 색내는 거 알죠? 캐러멜이 몸에 그렇게 나쁘대요.
그러더니 침착이 돼서 어쩌고 저쩌고 또 음식 얘기를 합니다.
아, 이 집은 캡사이신으로 맛을 냈네. 캡사이신은 속쓰린데.
그리고 다음날 저녁이 되었습니다. 아가씨, 아가씨가 먹고 싶은 걸로 시키세요.
언니, 저 다이어트 중이라 안 먹을 거라서 괜찮아요.
그럼 집에 바로 가지 여기는 왜 왔어요?
다이어트 할 때 먹방 보듯이 구경하려고요. 냄새라도 맡아야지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묵은지 김치찜을 시켰습니다. 시누이는 어느새 식탁 옆으로 와서 또 음식 얘기를 합니다.
언니, 이거 진짜 묵은지가 아니고 뭘 넣어서 묵은지만 내는 거라는데 그거 알고 있었어요?
시누이는 꼭 시켜놓고 먹을 때 남들 입맛 떨어지게 도대체 왜 그런 소리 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 집은 어떤지 맛 좀 봐볼까? 언니, 저 좀 먹을게요.
너 이번에 또 먹고 이러쿵 저러쿵 징징대기만 해봐. 듣기 싫어 죽겠어?
아니, 나는 올바른 정보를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시누이가 항상 이런 식이니 덕분에 음식 먹을 때 찝찝해진 음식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선지는 굳히는 방법이, 짬뽕은 나트륨이, 기름에 약품을 넣어서 다시 쓰고, 첨가물을 넣었고, 화학조미료이고, 위생적이지 못하네.
이렇게 그날도 입맛이 떨어진 상태로 식사를 했습니다. 최근에는 어머님이랑 저랑 매운 게 땡겨서 닭발이랑 오돌뼈 시켜서 소주 한잔하고 남편은 옆에서 콜라를 마시고 있었는데 신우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더니 식탁 옆에 앉아서 또 궁시렁 대더라고요.
닭발을 징그러워서 어떻게 먹어? 외국에서는 죄수들이 입으로 손질하던데. 언니, 영상 봤어요?
정말 닭발로 한 대 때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더니 그 양념 국물에 주먹밥을 찍어서 먹더라고요. 아가씨, 더럽다면서요. 국물은 괜찮아요?
그러게 왜 냄새를 풍기고 그래요? 이거 다 화학조미료의 나트륨 덩어리예요.
저는 입맛이 없어서 젓가락을 내려놨는데 신우는 결국 남은 주먹밥을 잘도 먹더라고요. 남편은 적응이 돼서 그런가 시누이 얘기에 대답도 안 하고 들은 척도 안 합니다. 그리고 저는 결국 남편에게 화를 내게 되었습니다. 오빠! 아가씨 밥 먹을 때마다 저러는 거 비위상하고 힘들어.
그러면 걔를 방에 가둬놓고 우리끼리 먹을까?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 어머님께 말씀드려봤지만 신경 안 쓰시고 관심도 없으시더라고요. 신우는 회사에서도 밥 먹으면서 저러는지 궁금합니다. 저러고 사회생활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미스테리예요. 어떻게 하면 입으로만 다이어트하는 아가리어터 시누이를 물리칠 수 있을까요?